어, 지난주까지 이제 로마서 칠 장을 마쳤습니다. 어, 이 로마서 칠 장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겪는 이 내적인 갈등, 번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반면에 이제 칠 장을 넘어서 오늘 이 팔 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이들이 누리는 승리의 영광을 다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팔 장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팔 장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로마서는 총 십육 장으로 되어 있죠. 그런데 어떤 신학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경 한 권을 몽땅 잃어버렸다고 할지라도 로마서 팔 장만 잘 기억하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무리가 없다고 할 정도로 그렇게 중요한 장이 몇 장이라고요? 팔 장이에요. 팔 장. 오늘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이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랬어요. 그러므로, 이 단어가 그러므로 이 얘기는 칠 장을 얘기해 주는 거잖아요. 그죠? 칠 장에서 했던 얘기를 통해서 그러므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칠 장을 잠깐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칠 장에는 세 가지 교훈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첫째는 그리스도인의 성화 관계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성화 관계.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온전하신 것 같이 우리도 온전하라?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처럼 되라? 그런 뜻이 아니라고 그랬죠. 그러면서 예화를 드렸어요. 우리가 집에서 기르는 애완용 강아지가 아주 말을 잘 들어. 주인이 오면 그렇게 좋아하고 소대변도 다 가리고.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요? 야, 우리 집 개는 참 온전해, 똑똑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개로서의 수준에서 온전한 것을 얘기하죠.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하는 이 성화의 단계는 우리의 신앙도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 수준에 있었을 때의 온전한 것. 그러니까 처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처음 신앙생활 하는 그 가운데서 온전한 모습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신앙생활 하는 오 년 한 성도들의 그 온전한 모습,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얼마나 신앙생활이 온전해져야 되겠어요. 그죠? 그 수준이 있단 말이에요.
그 수준에 맞게끔 온전하라. 이게 성화의 단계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변화되어 갑니다. 그래서 이 온전하라고 하는 어린아이들이 온전한 게 뭘까? 예배 시간에 조용히 예배 잘 드리면 어, 쟤는 참 온전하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린아이를 우리가 굉장히 대단하게 보지는 않잖아요. 그렇듯이 우리의 신앙은 성화의 단계가 있다. 두 번째가 뭐냐 하면 그리스도인과 자기 발견의 문제입니다. 야, 내가 예전에는 몰랐는데 예수님을 알고 나니까 내가 얼마나 더럽고 추한 죄인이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바울도 그랬잖아요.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요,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았어. 근데 예수님을 알고 나니까 자기가 너무나 너무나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자기 발견입니다. 자기를 볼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다 나 볼 줄 알죠? 우리는 되게 나는 볼 줄 모르고 상대방을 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 남을 비판은 잘합니다. 남의 잘못한 거 잘 끄집어냅니다. 그리고는 나는 전혀 모릅니다. 이것은 바른 신앙의 모습이 아니에요. 나를 볼 줄 알면 내가 얼마나 더럽고 추한 자인데 이런 자를 주님이 구원해 주셨다니 감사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걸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인의 갈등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우리 갈등 없어요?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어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랴 그랬잖아요. 그 무슨 얘기예요? 육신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육신을. 영혼은 하나님 자녀인데 육신은 영혼을 담는 그릇이 되어서 이 땅에서 정말로 영혼이 이끄는 대로 육신이 따라줘야 되는데 이 육신은 어때요? 자꾸 영혼을 지배하려고 그러잖아. 그게 뭐예요? 습관, 또 우리가 자라왔던 상처. 그래서 여러분, 상처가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격이 삐뚤어져 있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래요. 그거는 우리 죄와 전혀 상관이 없어요. 구원받았다고 해서 상처가 완전히 치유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내가 노력하고 훈련하고 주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고쳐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늘 우리 자신들이 문제 속에 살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또 이겨내고 또 이겨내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감격 속에서 육신을, 영혼을 담는 그릇으로 잘 훈련되어 나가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죠. 요 세 가지를 잘 깨달아야 돼요. 이게 로마서 칠 장에 나왔다고 그랬죠. 그러므로 하면서 이제 오늘 이제 팔 장에 갑니다. 그래서 팔 장 일 절 말씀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뭐가 없다? 어떻게 없다? 결코. 여러분, 결코라고 하는 얘기 뭐예요? 결코. 우리 한번 해보자. 결코! 결코가라는 게 뭐예요?
기억은 나고 생각은 나는데 이 말이 잘 안 되죠. 이건 반드시 분명히 예외가 없다 이거예요. 이거는 분명하다 이거예요. 정죄함이 없다. 정죄가 뭡니까? 죄에 대해서 참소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완전히 씻어졌다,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아유, 나는 죄에서 용서함을 받았는데도 아직 죄인이에요. 결코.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인이에요, 의인이에요? 네? 의인이에요. 근데 맨날 죄인이라고 그랬잖아. 이 죄인을 용서해달라고. 죄에서 용서함을 받았는데 무슨 죄를 용서해달라할까요? 그것은 내가 습관적으로 짓는 이 육신의 죄의 습관들, 이런 부분을 용서해달라는 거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은 하나님 자녀의 완전한 모습으로 변화된 우리들은 결코 뭐가 없나니? 정죄함이 없나니. 여러분, 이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실을 믿는 자들은요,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야, 그러니까 저도 이 밤에 이렇게 자다가 문득 내 자신을 생각해봐요. 야, 나 같은 사람을 주님이 용서해 주셔서 죄에서 완전히 해결해 주셨다니. 어, 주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구도 인정하고 있다? 사탄도 인정한다는 거예요. 저 사람 죄 없어. 건드릴 수가 없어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 얘기는 마귀가 우리를 정죄 못한다, 그런 뜻이에요. 믿으세요? 이거 못 믿는 사람들은요, 조금만 뭐 잘못하면 아, 나 또 지옥 가나 봐. 내가 정말 구원받았나? 그러니까 늘 구원받은 확신도 없고, 이 육신적인 것 때문에, 육신이 이 습관 때문에, 거기서 흘러나오는 잘못된 것 때문에 늘 고민하고, 나는 죄인인가 봐, 나는 지옥 가나 봐, 이런 생각 속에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다면 오늘 확실하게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쁜 거예요. 오늘 찬양도 했잖아요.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한 자들은 기쁜 거지요. 왜? 완전히 죄에서 뭐 했으니까? 해방됐다, 그런 얘기예요. 해방됐다. 그래서 이제라고 하는 단어는 지금 믿느냐, 그런 얘기예요. 뭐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을 믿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완전히 씻어줬다는 사실을 믿느냐. 믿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마귀도 인정해 주겠다. 여러분, 마귀가 인정해 준다는데요, 뭐. 그 다음에 뭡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지요. 이것은 바로 율법에 매여 있는 자, 이런 뜻이에요. 묶여 있는 자. 여기서 정죄라고 하는 거, 결코 정죄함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것은 형벌, 심판이 따르지 않는다.
다시 하면 어디 가지 않는다. 그렇죠. 믿으세요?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목사님, 근데 나는 때로는 이 육신적인 그런 죄가 자꾸 드러나요. 그것은 바로 뭐 때문이다? 습관 때문이다. 그래서 습관을 고쳐가는 거예요. 이걸 회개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가는 길을 방향을 틀어서 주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내가 자꾸 가는 것. 그래서 회개란 잘못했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빌고 뭐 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돌아서는 것이다. 유턴하는 것이다. 유턴하는 것이다. 이게 회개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너무나 이 회개를 잘못 알아서 세상에서 죄 짓고 또 주님 앞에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를 빌고, 또 가서 죄를 짓고 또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를 빌고, 그래서 죄를 지으면은 또 지옥 갈 것 같고 뭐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무엇을 몰라서 그렇다고 해요? 죄의 뿌리가 완전히 제거됐다는 사실을 몰라서 그래요. 이 사실이 완전히 제거됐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우리가 육신적인 세상에서 말하는 죄를 졌을 때에 주님 잘못합니다 했습니다, 바르게 돌아설게요 하고 돌아서기만 하면 이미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가 씻어졌기에 하나님 자녀로 당당히 살아낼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러면서 이 절에 계속 이어갑니다. 이 절에서 삼 절에서 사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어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뭐가 없다고 그랬어요? 정죄함이 없나니 이것은 그런 얘기예요. 생명의 무슨 법이? 성령의 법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왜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 그랬을까? 그냥 생명의 법이 이러면 괜찮잖아요. 근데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죄 때문에 뭐가 왔어요? 사망이 왔어요. 생명 안에는 누가 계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계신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뭐 했다? 해방했다. 여러분 해방이 뭔지 아시죠? 자유한 거예요. 이제는 누가 나를 건드릴 수가 없어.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돼요. 팔월 십오일 날이 무슨 날이에요? 광복절 모르는 사람들 없죠. 근데 요즘 어린아이들은 잘 모른다고 그래요. 방, 광복절을. 어디에서 우리가 해방된 날이에요? 일본에게서. 일본에서 해방된, 그러니까 그 시대에 살았던 분들은 이 해방의 감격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미 해방된 자유 속에서 살다 보니까 그걸 잘 못 느끼잖아요. 근데 일본 그 치하에 있을 때, 해방됐을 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답니다.
일본 치하에 있을 때 제일 무서웠던 사람이 누구예요? 순사예요, 순사. 에? 순경. 그래서 그것이 지금도 영향이 있어서 우리는 경찰만 오면은 막 괜히 뒤에서 삐걱삐걱 <laughs> 따라오면은 내가 뭐 잘못했나 걱정이 되고 막 그러죠, 여러분도. 저도 그래요, 저도. 어, 멀쩡히 가는데 뒤에 경찰이 따라오면 내가 뭐 또 잘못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일본 치하에 있을 때 이 순사가 그렇게 무서웠답니다. 닥치는 대로 막 잡아가고 막 때리고 막 그러니까. 그래서 어린 아이들이 일제시대에 우리 에, 대한민국에 있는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아이들도 막 울다가 응아 울다가 야, 순사가 온다 이러면 뚝 그쳤다고 그래요. 그 정도로 무서웠던 사람이 순사야. 그런데 여러분, 팔월 십오일 날 광복이 됐어요. 해방이 됐어요. 야, 순사 온다. 순사 와요, 안 와요? 안 옵니다. 왜? 해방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우리와 전혀 상관없이 일본으로 다 갔어요. 우리를 건드릴 수가 없어요. 뭐 했기 때문에? 해방됐기 때문에. 순사가 온다 하고 겁을 줘도 해? 우리는 해방됐는데? 아이가 그러면 야, 너 해방이 뭔 줄 아네? 그러니까 누리는 아이예요. 근데 순사 온다 해방됐는데도 뚝 그치고 무서워 두려워 떠는 애들이 있다면 얘네들은 아직 해방의 감격을 모르는 애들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일본에 있을 때에 일본 치하에서 해방된 이 감격은요, 누가 건드릴 수가 없어요. 순사도 못 건드려요. 자유한 자가 된 거예요. 이제는 대한민국에서 자유롭게 살 수가 있어요. 이렇듯이 우리가 예전에는 믿든 안 믿든 알든 모르든 누구에게 완전히 매여 살았느냐? 마귀에게 매여 살았어요. 종이었어요. 사탄에게 종이었어요. 얘 뱀이었고 용이었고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는 자, 그리고 우리의 죄를 고발해서 하나님 앞에 이 사람들 이런 죄를 지었으니 다 지옥 보내야 됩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고발하던 자가 누구냐? 이게 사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사탄의 영은 뭐 하는 자다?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고발하는 자예요. 어, 여러분 법에 대해서 잘 아시죠? 우리가 죄를 지면은 우리 죄를 검사라고 하는 지금의 검사들이 이 죄를, 이 사람은 몇 년, 이 사람은 몇 년 이렇게 감옥에 가두어 주십시오 하고 누구에게 참소해요? 법관에게, 판사에게. 그러면 판사가 이렇게 보고서 모든 것들을 증거 자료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보고서 몇 년, 삼 년, 일 년, 뭐 백만 원 뭐 이렇게 해서 죄를 판결을 내리죠. 그러면 그 사람은 그 법대로 감옥에 가게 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보았을 때에 우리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누가? 사탄이 하나님께 가져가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런 죄를 졌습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은 그 법대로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 지옥, 그래 지옥, 다 지옥이요. 근데 이 사람은 예수를 믿습니다.
하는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이 사람 이런 죄를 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음받았어, 죄가 없어 하고 판결을 내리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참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마귀는 우리를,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참소하지만 하나님께서 죄가 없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은 뭐밖에 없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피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거예요. 마귀는 너 이런 죄 지었지 않느냐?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죄가 없다. 오늘도 우리 찬양을 통해서 들었지요. 우리 죄가 주홍빛같이 붉을지라도 뭐같이 희게 하리라? 흰눈같이 희게 하리라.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죄가 밑뿌리가 완전히 제거된 자들은 주님이 우리의 죄를 기억지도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마귀는 자꾸만 그걸 기억해서 이 사람 옛날에 이런 죄 지었잖아, 이런 죄 지었잖아 하고 자꾸 우리를 생각을 통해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도 기억지 아니하시는 이 죄가 완전히 씻어졌는데 왜 자꾸만 나를 죄인이라고 생각하고 마귀가 참소하면은 맞아, 나는 그런가 봐, 나는 죄인인가 봐, 그렇게 해서 자꾸 넘어지냐는 말이에요. 이게 바로 참소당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뭐가 없다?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러면서 오늘 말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뭐 했다? 해방했다. 완전히 해방했다. 자유했다. 할렐루야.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죄가 없는 자예요. 죄에서 자유함을 얻은 자예요. 기쁘게 사셔야 돼요. 아멘. 이게 믿음이에요. 여기서 해방, 이것은 생명의 법이 사망의 법을 폐지했다가 아니라 해방했다. 죄의 법, 사망의 법이 여전히 이 땅에서 효력을 미치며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고 갑니다. 어떤 사람들? 세상 사람들을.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요, 이 땅에서 완전히 해방된 자들이기 때문에 사망이 우리를 건드릴 수가 없어요. 죄가 우리를 건드릴 수가 없어요. 죽음이 우리를 건드릴 수가 없어요. 어, 목사님 죽는데요? 그 죽은 육신이 한 번 죽는 거지 영혼이 죽는 게 아니에요. 안 믿는 사람들은 영혼과 함께 지옥으로 끌려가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영혼과 육신이 분리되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혼이 하나님 앞에 계시다가 예수님 부활하시는 날 새롭게 새로운 몸으로, 새로운 영체의 몸으로 부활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래서 육신은 반드시 한번 죽어야 돼요, 죄 때문에. 그러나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는 거예요. 그 예전에 그 신학의 부재로 있을 때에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그대로 가지고 어, 예수님이 오실 때 새로운 몸으로 부활한다고 했을 때 이 몸이 무덤에서 부활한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보면 이 무덤을 만들잖아요. 뭐 캐톨릭에서도 그렇습니다만은, 그래서 지하에다가, 캐톨릭은 지하에다가 다 시신을 놔두잖아요. 예, 거기서 부활한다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무덤에서 부활한다. 그리고 우리 옛날 어르신들은 보면은 염을 할 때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묵지를 않았어요. 묵지를 않고 못을 안 쳤어요. 관에다가. 부활해야 된다고. 아, 참 너무 답답해요. 그죠? 그런 모습 보면은, 그죠? 그래서 너무 또 꽉 묶지 말래. 잘 안 풀어진다니까. 에이, 왜 그래? 그거 전혀 상관없어요. 그래서 예전에 우리 기독교는 화장 문화가 아니었어요. 화장 문화는 사실 불교 문화예요. 불교는 여러분 특히 스님들이 돌아가시면은 뭐 합니까? 이 육신을 태우잖아요. 스님 불 들어갑니다 <laughs> 이러면은 불 태워가지고 아, 거기서 막 사리를 건지고 막 그러잖아요. 우리 기독교는 아, 이 부활의 신앙 때문에 그냥 무덤에서 부활한다 이런 생각을 했기에 장묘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분들은 자기를 절대로 화장하지 말라고 유언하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부활 못할까 봐. 아닙니다, 여러분. 육신은 불로 태워서 재로 남든 썩어서 재로 남든 육신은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영혼은 낙원에 있다가 주님 오시는 날 우리가 새로운 몸으로 부활할 때 그 몸은 어떠한 몸일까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몸이다 하는 거예요. 영체입니다. 그 몸은 우리가 아직 부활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뭐라고 확실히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다 알아볼 수가 있는 그런 복된 몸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부터 이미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사는 거예요? 영생을 누리면서 영원한 하나님 자녀로 그렇게 이 육신이 영혼을 담는 그릇으로 바르게 살아내는 거예요. 이 땅에서부터, 죽은 다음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부터 산다니까. 그런데 육신은 점점 점점 점 어떻게 됩니까? 이제 늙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는 뭐 속초 한번 이렇게 운전을 하고 갔다가 와도 피곤한 걸 못 느꼈어요. 근데 요즘은 혼자 못 가겠어. 육신이 그렇게 점점 점점 약해져 가는 거죠.
여러분, 가면 갈수록 육신이 팔팔하면 그거, 그거 어떻게 삽니까 그거. 근데 영혼은 날마다 어떻게 됩니까? 새로워진다고 그랬어요. 육신은 날마다 날마다 쇠해가지만 영혼은 날마다 날마다 어떻게 돼요? 새로워진다니까요. 아멘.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영혼을 바라보는 자들이기 때문에 기쁘게 살 수밖에 없다니까. 세상 사람들은 육신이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니까 육신을 위해서 이 땅에서 막 그냥 그걸 먹고 살기 위해서 살아가지만 그렇게 산들 백 년도 못 삽니다. 다 끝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영혼을 준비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얘기하면 참 속상할 때가 많아. 특히 예수 믿는 성도들, 건강해야 돼. 건강하지. 건강 잃으면 다 잃는 거야. 물론 맞아요. 건강 잃으면 다 잃어요. 죽으면 다 끝이야. 뭘 우리가 죽으면 끝입니까? 죽은 다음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땅의 소망은 안 믿는 사람들이 갖는 소망이에요. 우리는 이 땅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서 영혼을 준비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온 이유가 뭐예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나왔습니까? 아니잖아요. 영혼을 준비하기 위해서 나왔잖아요. 할렐루야. 우리는 영혼을 준비하는 자들이에요. 그러면 육신은 어떻게 해야 돼요? 영혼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그래서 육신이 건강해야 되고, 육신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영혼을 잘 주님 앞에 날마다 새롭게 하기 위해서 육신을 관리하는 거지요. 여러분, 육신 아무리 예쁘게 해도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예쁘게 해도 소용없습니다. 예쁜 사람들이 나이 들면 더 이상해지더라고. 그죠? 근데요, 두리뭉실하게 생긴 사람들이 나이 들면요, 인상이 좋아져. 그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혼이 깨끗하면 인상도 좋아집니다. 옆에 분들 한번 인상 좀 봐주세요. 인상이 좋은 거예요. 인상이 아무리 예쁘게 해서 쌍꺼풀 하면 이렇게 처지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 그래서 삼 절 사 절이 이제 간단하게, 이거는 그렇게 뭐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 삼 절 볼까요? 삼 절이 보니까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에? 육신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그러니까 육신대로 이 살다 보니까 이 연약해진 거예요. 육신은 연약한 거니까 그것을 하나님은 뭐예요? 하신대요. 뭡니까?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이거 다 아는 얘기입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그 사실을 믿는 자들은, 그죠? 영적인 자녀가 됐다는 거예요. 영적인 자녀가 됐는데 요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십니다. 요거 중요한 거예요. 율법의 요구가 뭘까요? 이것은 이거예요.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데 기쁘게 합니까? 억지로 합니까?
그럼 억지로 하는 건 뭐예요? 율법이에요. 율법에 매여 사는 사람이에요. 근데 율법의 요구는 뭐예요? 기쁘게 사는 거예요. 왜 기쁘게 삽니까? 죄에서 자유하니까. 그래서 십계명을 지킬 때 억지로 지킵니까? 기쁘게 지킵니까? 기쁘게 지키는 사람들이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내 마음대로 됩니까? 이 육신은 항상 세상적이잖아요. 세상 습관적인 거고 세상에 익숙해져 있고 눈을 뜨면서 우리는 육신적인 삶이었으니까 영적인 사람이 돼야 되는데 보는 게 다 육이잖아요. 육. 다 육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주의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성령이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서 생명의 무슨 법이? 성령의 법이. 에덴 동산에 있을 때는 생명으로만 우리 살면 죽지 않았어요. 그러나 죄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사탄으로 인해서 죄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우리는 이제는 생명으로만 못 살아요. 누가 도와주셔야 돼? 성령이 도와주셔야 돼요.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내 힘으로 한다는 사람들은 자기를 발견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내 힘으로 삽니까? 어떻게 이 육신을 내 힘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까? 이 습관들을 어떻게 내가 이겨낼 수 있습니까? 조그만 기분 나쁜 소리 하면 나도 기분이 나빠서 금방 팍 반응하는데요. 그죠? 그게 우리 늘 우리 안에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마다 성령님, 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제 죄가 완전히 씻어졌음을 저는 믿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과 늘 동행할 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럴 때 기쁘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 예배 드리고 나면 기뻐요, 안 기뻐요? 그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져서 그래요. 누가 도와주신 거예요? 성령님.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 여러분이 힘이 있어서 나왔어요? 성령님이 도와주셔서 나왔어요? 성령님이 도와주셨어요. 이걸 늘 믿고 동행하라는 얘기예요. 성령님이 없으면 여러분 절대로 우리 아무것도 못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우리도 똑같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양심이라는 게 있어요. 안 믿는 사람들도 양심이 있어요. 여러분, 집에서 개 키우는 분들 한번 개에게 물어보세요. 양심 있습니까? 개가? 개 양심 있어요? 없어요? 나는 우리 집에서 안 키워봐서 잘 모르겠네. 개 양심 없어요. 근데 사람에게만 양심이 있어요. 그것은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안 믿는 사람이나 믿는 사람이나 인간에게만 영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짐승에게는 영이 없기 때문에 양심이 없어요. 사람에게만 영혼이 있어요. 그런데 그 영혼이 성령 안에서 새롭게 빚어진 거예요. 그것이 예수 믿는 그리스도의 피로 된 거예요. 그래서 믿는 사람은 내 영혼이 성령의 지배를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 육신은 그 영혼의 지배를 받는 성령을 담는 그릇으로 이 땅에서 멋지게 살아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육신이라는 놈이요, 얼마나 웃기는지 아세요? 자기가 잘못은 다 해놓고는 그냥 죽어버려. 책임은 누가 다 져요? 영혼이 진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주인이 영혼이에요, 육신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시라니까. 육신이 주인이에요, 영혼이 주인이에요? 육신은 어떻게 해요? 죽으면 끝나요. 잘못 다 해놓고는 그냥 흙으로 간다니까. 책임은 누가 다 져야 된다고? 영혼이. 그런데도 여러분 육신적으로 살 거예요? 영혼으로 사는 거예요. 육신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영혼을 담는 그릇이다니까요. 그래서 영혼이 잘 되면 육신은 따라가게 돼 있다니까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내 힘으로 안 돼요. 성령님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늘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함께 가주세요. 그래서 늘 성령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런 성도들이 오늘 성찬에 참여할 줄로 믿습니다. 해방된 기쁨을 오늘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는 하나님 자녀된 감격으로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성도예요. 얼마나 멋집니까? 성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